브라운관인데도 그게 있어요. 오래 못 살아, 사건 나오겠네, 이런 게 있어. 어, 옥관상제님이 치부책을 들고 영가들을 나열하면 네가 얘가 맞아? 이런데요. <laughs> 하도 해가지고 와, 기운이 되게 음습하다라 그랬어요. 터졌잖아, 엊그저께 씨씨티비. 그 결혼식 삐리리 이상하다 나왔잖아. 관상에 있어요. 사주 아니고 얼굴만 봐도 선생님들이나 제자분들은 알 거야. 그 아우라 기운만 느껴도 브라운관인데도 그게 있어요. 예사치 않아. 느낌이 이상해. 오래 못 살아. 이혼하겠네. 사건 나오겠네. 이런 게 있어. 느낌이 이 관상에도 있어요. 근데 요즘은 그런 말 있어요. 알아요? 어, 옥관상제님이 치부책을 들고 영가들을 나열하면 네가 얘가 맞아? 이런데요. <laughs> 하도 해가지고 사주는 성형을 할 수 없고 관상과 손금은 다 성형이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사주하고 얼굴이 <laughs> 대조가 안 되니까 네가 얘야? 막 이런데요. 그럼에도 그럼에도 그 풍겨져 나오는 그 눈알이라든가 이 치아도 아무리 라미네이트를 껴도 어머 나 말 똑바로 했어. 그걸 껴도 <laughs> 안 바뀌는 게 있어. 그 기운자는 얼굴에서 나오는 기운이 있거든. 있어요. 음. 예전에 고기 때문에 살이 굉장히 많이 찌셨을 때 그때 제가 그랬었죠. 와, 기운이 되게 음습하다라 그랬어요. 많이 습하다. 진짜 정글 느낌이다. 막 진짜 막 깔아지고 뭔가 제가 먹는 초록물처럼 뭔가를 먹지 않으면 굉장히 힘들어 보인다라고 했는데 결국 그렇더라고. 그런 기운이 있더라고. 터졌잖아. 엊그저께 씨씨티비. 그 결혼식 삐리리 이상하다 나왔잖아. 그런 기운은 진짜 우리나라 단군의 자손들의 기운자로 말문이 터진 무당 아니어도 일반인들도 뭔가 이상한 느낌이 있었을 거야. 뭔가 조금 남들과 다른 감성이 더 밑에 감성이 있는 거지. 깊이가 다른 감성. 혼자만의 그 파고드는 혼자의 감성. 그러, 그러니까 좋은 말로 하면 우울증이고 혼자만의 세상이 있는 거죠. 왜 그래요 나한테?
배우, 음주, 남자. 아, 이거 봐.